아, 그러나 의정부연합. 자,
자, 이거 뭡니까?
잡아야지.
이거 뭡니까?
잡아, 잡아.
이지아, 시현 잡아야죠, 시현이.
자, 잡아줘야지. 아우, 잘했어요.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아까처럼 우두커니 있으면 안 되죠?
네.
오, 야야야.
자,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아까처럼 우두커니 있으면 안 되죠?
네.
자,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다시, 다시.
시현아, 네가 들고 차.
예.
아, 역시 영재 주장이에요.
예, 잘 잘리죠?
뭐 8살 형들이 와도 뭐 두렵지 않습니다.
예. 예.
뭐 캡틴 나와요.
말이죠. 이재 선수, 야, 자, 슛, 자, 야, 자, 슛, 자.
자! 자!
됐다, 됐다.
아, 말이죠. 이재 선수, 야, 자, 슛, 자.
자!
아, 정시현 막았어요. 아, 웬일이야.
좋아.
잘했어요.
웬일이니?
정시현, 준비해야지, 준비. 준비해, 시현이. 막아야 돼.
됐다, 됐다, 이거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준비해야지, 막아야지.
이게 말이죠. 한번 말이죠.
7번 박선민!
예. 아! 오! 우와, 정시현이 막았어요.
와! 야!
이야, 정시현이 막았어요.
저거, 아, 엄청난 슛이 나왔어요.
아, 정시현이, 야,
시현이.
와!
야, 저런 골은 말이죠. 김병지 골키퍼도 막기 힘든.
정시현.
아.